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지난 토요일 날 여러분들의 성원 덕택에 세미나를 성황리에 끝냈습니다. 지난 세미나도 사실상 이제 마지막이 아니냐라는 얘기를 전해드렸는데, 지난 세미나의 목적도 여러분들이 따라오지 못하니까 그래서 세미나를 또 개최했고, 또 따라오시는 분도 위험을 최소화하고 그리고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주로 다루었죠. 아마 참석하신 분들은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았나라고 합니다. 오늘은 또 다른 측면에서 여러분들을 도울 수 있는 또 아이디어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리 for you 환율연구소 그림에서 알 수 있듯이 환율이 실물경제의 영향, 즉 경제성장률 영향 주죠. 그리고 또 주식시장이니까 그 기업이 매출액 그리고 영업 실적에 영향을 주죠. 그러니까 주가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그리고 우리나라 국내 경제와 세계 경제를 연결하는 고리고, 또 국제 금융시장을 연결하는 고리가 환율이죠. 그만큼 이제 환율이 중요한데, 그 환율 관련 ETF 상품이 있기는 있는데, 그 환율 전망에 실패하거나 아니면 환율 연동 상품 그 포트폴리오 구성에 실패하거나 아니면 리스크 관리에 실패하는 등등으로 지난 2021년 3월 이후 지난해 그 9월까지 대부분 실패했죠. 그 결과 이제 주식시장도 환율 대응에 실패한 결과 망가져 버렸죠. 대부분 기업이 망가져 버린 거죠. 그래서 for you 환율연구소가 우리 연구소의 주력 분야인데 환율 연동 상품 펀드도 있을 수 있고 ETF를 개발할 예정이에요. 그것이 이제 여러분들의 주식시장에서 이제 수익률도 도와줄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기업 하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은행에서 이런 상품을 판다면 물론 사모펀드 형태로 갈 거예요. 금액도 많은 금액이라 해야 되지, 그저 100만원, 200만원 이런 정도 금액은 아마 안 될 거예요. 왜냐면 관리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요.
그래서 뭐 처음에는 한 1,000만 원 정도로 하다가 사모펀드는 50명 이상이니까 1,000만 원도 힘들겠네요. 한 5천 이상을 하다가 그 다음에 조금 금액을 또 높여 가지고 그 ETF 사모펀드 형태로 한번 개발할 그 예정을 가지고 있어요. 이유는 여러분들이 또 다 아시다시피 지난 3년 이상, 실질적으로는 3년이 아니에요. 환율 쪽에는 10년 이상 실패를 해왔어요. 유튜브에서 환율 전문가로 활동하시는 분 모두 다가 제가 볼 적에는 98% 정도가 실패한 거 아니냐 생각을 해요. 뭐 주식도 뚜껑을 열어보니까 2022년도에 펀드 99.9% 정도가 실패했더라고요. 흔히들 뭐 주식이 그래도 가장 쉬운데, 가장 쉬운 주식조차도 전문가들, 경제 전문가, 증권 전문가 뭐 등등이죠. 다 실패하더라는 거죠. 근데 하물며 환율은 더 어려운 분야인데 과연 성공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지 의문이에요. 그래서 for you 환율연구소가 지난 10년간 그래도 환율 부분만은 미국, 유럽, 일본, 한국 포함해 가지고도 상위 1%에 속한다고 보기 때문에 한번 개발해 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뭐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우리 for you 환율연구소 방송 채널에서 뭐 확인했다시피 수출업체와 수입업체는 대부분 환율에 기초해가 그 영업을 하지요. 금리도 어떻게 보면 환율과 밀접하지요. 왜냐하면 금리라는 것이 채권 시장에서 결정되는데, 채권은 주식회사가 발행한 유가증권이에요. 그러니까 상장기업이 발행한 유가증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환율이 금리에 영향을 크게 준다고 봐야죠. 또 기업이 원자재를 수입해서 가공하니까 또 환율이 그 기업에 영향을 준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환율만큼 중요한 핵심 분야가 없는데, 국내에서는 어느 누구도 환율에 대해서 제대로 된 책 한 권 쓸 능력이 안 되잖아요. 뭐 대학 교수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민들이 전부 다 피해자가 되죠. 그래서 우리 for you 환율연구소 홈페이지를 뭐 한번 방문한 사람은 뭐 확인했을 거예요. 국내에서 대한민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환율 전문가는 for you 환율연구소 뿐이에요.
한국은행에도 아무도 없고 삼성경제연구소도 아무도 없고요. 그 경제신문 기자들 중에서도 아무도 없고요. 한상춘 논설위원도 아니고 김영희 교수도 아니고요. 서울대 교수도 아니에요. 유일하게 대한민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환율 전문가는 for you 환율연구소다. 그래서 이제 뭐 여태까지 그분들하고는 지난 10년 이상 비교가 안 되는 환율 보고서라든지 환율 전망이 크게 차이 났죠. 뭐 대부분의 경우에는 for you 환율연구소 분석대로 돌아간 것이 지난 10년 내지 20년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for you 환율연구소가 그동안의 경험을 토대로 여러분도 도우고 기업도 도우고 금융회사도 도우고 하는 측면에서 환율 ETF 상품을 개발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면 지난 2021년 3월 이후로 이제 우리가 한번 되짚어 보면 대부분 실패했잖아요. 2021년에는 그 원화 강세 얘기해서니까 달러 약세, 그죠? 선물한 매도를 한단 말이죠. 이런 경우에는 수출 기업들은, 또 수입업체들은 가만히 있을 거고요. 그런데 환율이 올라 부르면 선물한 매도를 한 수출업체도 당하고 가만히 있은 수입업체도 당한단 말이죠. 그러면 그 기업의 주가 내리고 그 기업이 발행한 채권 금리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은행은 부실채권 증가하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또 그렇게 되면 국민 대다수가 은행의 리스크가 증가하니까 금리가 올라가고요. 그러다 보니 전체 국민이 피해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 for you 환율연구소 홈페이지 구독자 1900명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따라오지도 못하는 사람이 또 90%인 것 같고 해서 for you 환율연구소가 근본적인 문제를 이제 알았으니까 여러분도 위하고 국가도 위하고 기업도 위하고 금융회사도 위하는 그런 이제 접근 방법을 한번 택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면 가능하지 않나 싶어요. 뭐 여러분들이 뭐 경험자는 다 하실 거예요. 2022년 9월까지 다 실패했고요.
그 다음에 9월 이후에는 달러당 1,400원 가니까 또 1,500원 간다, 600원 간다, 1,800원 간다 얘기까지 많았죠. 또 그런 분들도 또 당해버렸어요. 그런 분들은 선물한 매수를 하면 환율이 내려버리잖아요. 1250원 정도까지. 그러면 또 당해요. 그래서 지난 2년 이상 환율에서 성공한 사람 거의 없을 거다. 지금 환율 ETF 상품이 있는지 모르지만은 그분들도 다 실패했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제 for you 환율연구소가 힘은 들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양시장한 뭐 방송 채널 그거는 좀 소극적으로 하더라도 어차피 못 따라오니까 환율 연동 ETF 상품을 성공시키는 방법으로 간접적으로 여러분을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이 환율 ETF 상품을 직접 개발해 보고자 합니다. 지금도 2023년 4월 현재지요. 원달러 환율이나 원엔 환율 전망을 놓고 전문가들끼리 의견이 극단적으로 나뉘고 있죠. 원달러 환율은 1200원도 무너질 것이다 라는 사람도 있고, 아니야 1500원 돌파할 거야 라는 전문가들도 있고, 그래서 for you 환율연구소가 그 환율 등락에 관계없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환율 전망하지 아니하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아마 여러분과 국가와 기업과 금융회사를 위해서 한번 실습을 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또 여러 뜻있는 분들이 모여가지고 한번 해보자 라는 얘기도 있고 해가지고 아마 5월 이후에는 실험이라 할까요? for you 환율연구소 주도로 그 실험을 할 예정이에요. 우리 대표님이 이 회사 이름이 아닌 개인 자격으로 실험을 하고 그 다음에 환율 ETF 상품을 내놓으면 여러분들도 검증, 지난 2년 동안 방송을 통해서는 검증을 받았다고 봐요. 근데 실제 이제 이것을 환율 ETF 상품을 행동으로 for you 환율연구소가 실험하는 문제가 남았어요. 이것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도움도 많이 될 거고, 또 이 실험 행사를 직접 본인들이 기꺼이 아마 실험 대상이 되고자 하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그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라는 측면에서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난 토요일 날 세미나 참석하신 분들 어떤 식으로든지 도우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시간을 가지고 좀 참아주시면 아마 주식 투자자보다는 수익률이 높은 그런 기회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